네, 알겠습니다. 네, 송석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장경태 의원님 질문해 주십시오. 네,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그 법무장관님, 부그 아, 네. 구구 유튜버들의 선전 손동 현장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네. 이것들이 지금 삭제되고 있는 거 혹시 아십니까? 아, 개별 사건까지 구체적까지는 모르실 아, 네. 수 있는데, 유튜브 한여의 라이브, 또신남성연대 용만전성시대, 김사랑시인 등이 혁명이다, 후문으로 갑시다. 법원 창문 파손 시범을 하는 등 어, 확실한 범행이 영상들이 많이 있고 또이걸 삭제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살인미수죄, 특수 건조물 침입죄, 공용물 손상죄, 특수 공무집행 방해 치상 소유죄 등이 어, 우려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전원 다 수사해 받아 해야겠죠? 강력하게 처벌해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 집회가 이 폭력성을 띠게 된 경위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경위도 있겠지만 폭력 행사한 것 자체는 엄중하게 처벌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자, 사실 방금 우리 존경하는 송석조 의원께서 있어서는 안될 비상계엄이라고 표현을 잘해 주셨는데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군인들이 국회에 쳐들어오니까 이제 폭동 폭도들이 법원을 쳐들어가는 겁니다. 나라가 이렇게 무너져 망가지고 이래서 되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엄정한 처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천대엽 처장님 예. 예, 지금 유튜브들이 아주 많이 유튜버들이 영상을 잘 올려줬다가 또 삭제하고 있는데 법원 CCTV나 서버 랜선 뽑고 물을 붓고 뭐 여러 가지 훼손 우려가 있었습니다 법원 서버에는 이상 없으시죠? 저희들은 이제 확인 그리고 복구 중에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혹시 법원 직원들 중에서 혹시 다치신 분이 계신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리적인 신체적인 피해를 입은 분은 없지만 정신적인 충격을 받은 분들은 적지 않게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영상 두 번째 영상좀 들어주세요. 응. 네, 사 a n z 가자. u g i r 어 Kaja, Changyong, o d y s s e 이 Sister, 특정 인을 이렇게 지목해서 죽이러 가자라고 버젓이 이야기하는 게 이거 사실상 살인 행위의 착수가 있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제 현장을 목격한 제 입장에서는 더 충격으로 따가운 장면입니다. 살인 미수로 혹은 살인 예비 음모로 강력하게 처벌한다 생각합니다. 이런 발언을 했거나 거기에 대해서 동조하고 실제 범행에 가담한 사람이 있다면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법원 행정처에서는 그 역할을 하시라 믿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지금 집단으로 법원 유리창 깨부수고 건물 침입하여 있는 특수조거 침입죄죠? 뭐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죄가 승립 가능할 수 있습니다. 법원의 시설물을 마구잡이로 파괴한 행위는 공용물 손상죄일 것 같고요. 경찰의 무기를 빼앗고 방패까지도 빼앗고 상해를 입히고 지금 46명 정도 지금 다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특수공무집행 방해 치상 이 성립을 할것 같습니다. 이 소유죄까지도 다 포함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여기에 교사 영상들도 많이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서울구치소를 들어가서 강제로라도 모셔 나와야 한다. 어떻게 강제로 모셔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면 교정 인원들과 당연히 물리적 집단적 폭력 사태를 유도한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대법관님들 중에는. 어, 그와 같은 혹시 사정이가 조있다고 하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 또한 육체력이 잃는 손해배상 부분에 대해서도 불법 가담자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어, 손해배상 책임을 지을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네. 속동유 변호사는 벌금 모아서 내면 되는 거 아니냐. 벌금 내가 내줄게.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신해식 자유통일당 홍보부장은 대통령이 체포되면 목숨 걸고. 차벽이고 뭐고다 때려 부수고 들어가서 우리가 즉결 처형할 겁니다.라는 발언을 버젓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7년에도 정광용 이 박상모 회장이 어, 폭력 시위 선동 혐의로 징역 1년 6월, 집유 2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때보다 더 심각하다 봅니다. 선동 정도 한게 아니고 실제로 이 소유 사태를 조장하고 실제 소유 사태 일어났기 때문에 어, 이 박상용 회장보다 훨씬 더이 어, 정광용 회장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동의하시라고 믿고요. 이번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 이 17명 월담 인원들이 이제 시작 이 폭동의 시작이라 보는데 윤상현 의원이 여기에 대해서 관계자와 이야기했고 곧통방할 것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17명의 월담부터 시작해서 이 폭동을 일으켜도 아, 국민의 힘이서 도와주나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조사 후곧속방될 거예요. 경찰에 대한 외압으로 인해서 폭력 난동이 선동됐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경찰이 시위대를 그런 폭동하게 유도했다는 말입니까? 거기에 대해서 권영세 비대위원장, 일부 시민들의 거친 항의가 있었다. 처장님 보시기에 그 거친 항의 정도였습니까? 항의가 물건을 깨 부수고 서버를 훼손하고 그렇게 항의를 합니까? 맥락이 폭력 사태죠. 지금 제대로 된 상황 인식도 못 하고 계신 거예요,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권성도 원내대표. 폭력 사태의 책임은 경찰에도 있다. 이게 있을 수 있는 발언입니까, 이런 발언들이? 윤석열 옥중 입장을 통해 강경 대응보다 관용적 자세로 원만하게 사태 풀어나길 바란다. 어떻게 원만하게 푸니까? 이미 폭력을 조작하고 물건을 손괴하고 난동을 부린 사람들을 상대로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 전 최고위원, 윤석열 대통령의 12.3 내란 사태는 성전이다. 지지자들은 십자군이다. 이양수 의원, 성숙한 시민의식의 경의와 감사를 표한다. 이 제대로 된 사람들입니까 이게? 여기에 대해서 이 저는 내란 폭동 사태에 대해서 옹호하거나 이 폭동 사태에 대해서 어 마치 관용적 자세를 보일 고소로 유도한 사람들 모두 다 처벌해야 된다. 강력하게 처벌해 주십시오. 모두 권영세, 전성동, 이양수, 김재현 모두 다 고소해 주십시오. 법원에서. 예, 저희 법원에서 이 사태를 엄중하게 보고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법치주의가 자칫 유리와 같이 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정말 강력하게 저희들이 바라는 바는 우리 이제 그 모든 어, 법조인이나 거 비법조인이나 거 헌법기관에 몸담고 있는 모든 분들은 어, 정말로 이제 말씀이라든지 또 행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우리 법치주의를 이제 절대적으로 성원하고 이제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셨으면 그런 가운데서 절제와 자제의 말씀들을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강한 바람이 있습니다. 네, 장경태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장